맘에 안 들면 빨리 나와. Down, down, 에이. Down, down, 에이.
어, 하이패스 얼마 찍히는지 볼까?
빙봉.
톨게이트 지난 적 처음이야.
아, 진짜? 오.
어, 나 적당히 안 마셔.
아, 오빠 적당히 안 마셔?
탕 맛있겠다. 퍼먹자. 만들 거야?
어?
만들고 싶어?
아니?
너무 뜨거운데?
그냥 퍼먹자. 요란해요.
아니야, 이렇게 잘라야 잘 잘려.
내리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볼래요?
오.
잘 잘려. 쌤,
이거 약간 진짬뽕이랑 섞은 것 같아.
이거 짜파게티 두 개야.
아파트. 안녕. 같이 가자. 아니, 여기 순대가 되게 토실토실하네. 반납하는 그 라임 짱 좋아요.
아, 삼천 원 가격도 착하고.
그지? 우유 얼음인가 봐.
응, 우유 얼음이야.
오, 우유 얼음.
자리가 없고 지금 학교를 간다 하는데 부산이 대학교가 몇 개예요. 오지를 안 하죠. 온라인으로 다 하니까 와가지고 몰려다니고 막 이렇게 해야 시내를 나와야 되는데.
아.
피클 들어갔는데?
예쁘다. 응, 괜찮아. 오빠가 먹을 거니까.
토종이랑 감자 줘야 된다.
우와.
감자 서비스 주기로 했잖아.
닭강정. 짠. 얍. 얍.
김밥 등장! 짠. 음.
그걸 직접 가주는 거지.
그럼 밤에 켜야 되는데? 자, 기본. 드세요.
음, 음, 유부가 들어갔어.
Yes.
음,
음. 유부초밥 맛 난다.
음,
음. 음? 맛있는데?
음. 나름? 왜 내 목소리, 내 목소리 왜 들려?
방금 대한민국이 망하겠어? <laughs>
아, 그거 찍었는데 그게 나왔어?
어. 될 것 같은데? 감동의 순간이었어. 애들, 어른들이 좋아할 맛이라고 하셨는데 어떠신지?
음, 일단 왜곡되지 않은 짜장이 맛은 확실합니다. 그냥 사장님 바쁘셔서 소스를 조금밖에 못 넣었어. 그냥 소스를 더 달라고 하면은 주시니까 눈치 보지 마시고 소스 달라고 하시고, 그냥 오자마자 소스 하나 더 달라 그래. 소스 하나 딱 넣어서 먹으면 이제 한 스물다섯 살 맛. 딱 스물다섯 살 맛 정도 된다. 끝!
직원이야, 오빠?
난 제로 먹고 싶은데 제로가 없네. 어쩔 수 없지. 오늘만은 칼로.
응. 잘 가요, 소.
황금돼지.
황제.
요런.
내일 아침에 공부 좀 해야겠다.
좋은 생각.
노트북을 안 들고 왔네.
어디서 수컷 강아지가 앵앵거려? 졸리.
재밌는 골목이네.
난
없었죠.
안녕 하자. 안녕.
안녕.